혹시 다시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은 평생 학습이 화두가 되면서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학문과 실무를 동시에 배우려는 성인 학습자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 계명문화대학교가 이천이십육 학년도 성인학습자 모집과 함께 입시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이 특별한 행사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계명문화대학교 보건관 동산홀에서 열립니다. 이 행사는 성인학습자를 위한 맞춤형 입학 상담과 학과별 전공 체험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이번 박람회에서는 단순히 입학 안내만 듣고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참가자는 일, 일 맞춤형 입학 상담을 통해 본인의 상황에 딱 맞는 지원 전략을 세울 수 있고 각 학과에서 직접 준비한 전공 체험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어요. 실제로 학생들이 배우게 될 실습 과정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적성과 맞을까? 이 전공을 배우면 어떤 진로가 열릴까? 와 같은 고민을 현장에서 풀어볼 수 있어요. 게다가 행사에 참여한 모든 분께는 보냉백과 라면 멀티팩이 전원에게 증정된다고 합니다. 또 추첨을 통해 음식물 처리기, 미니 식기세척기, 삼성 비스포크 멀티쿠커, 무선 블렌더, 쌀, 화장품 세트 등 실생활에 꼭 필요한 푸짐한 경품도 준비되어 있으니 행운을 잡으시기 바래요. 많은 전공 가운데 특히 눈길을 끄는 곳이 바로 에스엔에스 마케팅과입니다. 요즘 온라인 마케팅은 단순한 광고를 넘어서 에이아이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과학적이고 전략적인 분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과에서는 온라인 창업부터 콘텐츠 기획, live commerce, 브랜드 관리까지 폭넓게 배울 수 있습니다. 교육 과목만 봐도 그 실무 중심성을 알 수 있는데요. 마케팅 원론, e-commerce 개론 같은 기초부터 에이아이 마케팅 분석 및 전략, 에이아이 기반 카피 및 스토리, 스토리텔링, 소셜미디어 마스터 같은 심화 과정, live commerce 실습, 온라인 콘텐츠 개발, 창업 비엠과 에스엔에스 마케팅 같은 실습 중심 과목까지 고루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 전공을 이수하면 온라인 마케팅 전문가에서 에스엔에스 콘텐츠 크리에이터, 온라인 창업가로 이어지는 경로가 자연스럽게 열리는 셈이 됩니다. 시간이 없어서 공부는 무리 아닐까 하고 걱정하는 분들을 위해 에스엔에스 마케팅과는 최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 이 일 대면 수업, 주 삼 일 비대면 수업, 직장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는 합리적인 수업 구조, 계명대학교 경영학과 무시험 연계 편입, 학업을 이어가고 싶은 분들에게 확실한 진로 설계, 성인학습자 장학금 제도, 입학학기 수업료 백 퍼센트 지원 이후 학기에는 오십 퍼센트 지원. 이 세 가지 조건만 보더라도 성인 학습자들이 다시 배움의 길에 도전하기에 얼마나 유리한 환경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 전공은 에이아이 기반 실무 중심 교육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온라인 커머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인 학습자 모집과 같은 교육 프로그램은 단순히 배움의 기회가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학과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네요. 선택은 당신의 몫. 계명문화대학교의 에스엔에스 마케팅과는 단순히 배우는 곳이 아니라 미래 커리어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공간입니다.
누군가는 이곳에서 제이의 인생을 준비할 것이고 누군가는 창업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도전하느냐 미루느냐의 차이겠죠. 입시박람회와 모집에 대한 자세한 안내와 사전 신청은 계명문화대학교 공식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 하죠. 하지만 올바른 선택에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 일 계명문화대학교 입시박람회에서 새로운 인생의 기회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